웬만한 강남보다 꿀리지가 않아요. 강남 뺨치는 동네이기 때문에 갈아타는 거는 괜찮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물건은 어딥니까? <laughs> 오, 성수동.
성수 트리마제 앞, <laughs> 앞에 성수 강변 건영 아파트예요.
어.
여기 일단 온 이유가 이 강변 건영 아파트 자체는 특별한 뭐 메리트는 없어요.
음.
왜냐면은 오래됐기도 하고
아니, 그냥 뭐 메리트 있는데? <laughs> 여기.
그냥 봐도
어, 여기 한강변이잖아, 바로.
아니 입지, 이게 입지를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 어, 일단 한번 뒤돌아보세요. 이 앞에가 트리마제거든요.
우와.
성수 트리마제인데 여기가 삼십 평대가 사십억에 거래됐어요.
어, 손흥민 사는 데 아니야?
그런가요? <laughs> 그걸까지 모르겠고 평당 아무튼 일억이 넘어요.
어.
왜냐면 이 바로 앞에가 한강 view가 나오고, 그리고 이 바로 옆에가 서울숲이에요.
어.
그러면은 view 자체가 서울, 한강 플러스 서울숲 view까지 나와.
아, 벌써, 여기, 아. 음.
그리고 바로 앞에 또 서울숲역이 있으니까 역세권에다가 뭐 빠지는 게 전혀 없죠.
음.
그리고 이 길 건너면 어디예요? 다리 건너면 압구정.
압구정.
<laughs> 그러니까 입지는 최고의 입지다. 일단은 이 트리마제 뿐만 아니라 이 옆에 또 갤러리아 포레, 그리고 아크로 서울이라고 또 입주한 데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다 오십억에서 대형 평수는 백억까지 되는.
음. 아, 오십억, 백억이 이제 진짜 무슨, 그냥 장난이냐?
예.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일단은 뭐 강남, 뭐 용산, 그 다음에 이 성수 중에서도 메인 입지예요.
어. 어. 음.
그래서 어 우리나라 제일 부촌, 부촌 단지다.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 여기 입지 너무 좋아.
예. 그리고 바로 앞에 이 분만 걸어가면 서울숲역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한 십 분 정도 가면 이 호선 뚝섬역이 나와요.
음. 와.
일단은 입지 자체가 좋다.
어.
여기 옆, 옆에 지식산업센터 있죠. 아파트형 공장.
어.
그런 데들이 굉장히 많고, 그러면은 거긴 다 직장인들이죠. 직장인들이 있고, 또 여기 성수 문화거리, 먹자골목, 예, 또 문화가 있고 직장이 있고 부촌 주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숲,
아, 성수동, 또 핫하지, 요새. 아, 한강이 있고, 숲이 있고. 뭐, 뭐, 모든 게 완벽하네.
최고의 입지, 예, 완벽합니다.
근데 이런 데가 경매가 나왔어?
예, 근데 단점이 있어요. 치명적인 단점.
<laughs>
비싸. <laughs> 경매가 나왔는데 최저가가 십삼억 팔천사백이에요.
아, 그건 당연하겠지. 오, 그럼 시세에 비해서 엄청 싼 건데. 여기.
그러니까 삼십 평대 중에서도, 근데 아파트는 뭐 신축도 아니고 완전 재건축도 아니에요. 근데도 가격대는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는 비싸다.
음.
연식도 한 삼십 년, 사십 년 넘어가면은 이제 재건축 때문에 오히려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음.
그리고 신축도 당연히 올라가고. 근데 이천이 년식이에요.
이천이 년, 네.
월드컵식이네.
<laughs> 그러면 지금 이십이 년 됐기 때문에 연식이 굉장히 이제 감가 하락 시기예요.
어.
그래서 애매하다, 연식은.
근데 입지만 좋으면 압구정도 봐봐.
네. 여기 봐봐요. 리모델링.
오, 그러네, 그러네.
네, 리모델링을 지금 추진, 추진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재건축 될 연식은 아니잖아요.
음.
재건축은 할 수가 없고, 그러면 입지는 좋고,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그 다음에 어, 신축처럼 좀 고급스럽게, 어차피 동네 자체는 부촌이니까 이 아파트만 지금 약간 허름하잖아요.
음.
그럼 리모델링으로 신축을 만들기만 하면, 봐봐요. 트리마제가 사십, 사십억이에요. 트리마제가 사십억. 그러면 여기도 리모델링만 한, 한다라고 하면 어, 사십억 못 가라는 법은 없어요. 여기도 백삼 동이거든요. 여기가 백삼 동이네. 트리마제 앞에 백삼 동.
어.
아, 이게 단점이 하나 더 있다. 저층 삼백이 호예요.
아, 아, 그래도, 그래도 난 좋은데?
어. 일단 한번 보자고요.
여기 바로 옆에 아니야.
네, 서울숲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서울숲 입구가 나오고, 이렇게 돌아가면 여기 바로 앞에 우리 여기 해당 물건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저 뒤에.
아.
예.
와, 여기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예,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여기 바로, 바로 서울숲이에요. 길만 건너면.
어. 그러네. 진짜 길만 건너면서 숲이네.
예.
어우, 산책하기 좋다. 어디가 갑자기?
아, 아. 일단 여기 이 트리마제하고 너무 비교되죠. 저기는 고급 주상복합이고
음.
여기는 옛날식 아파트. 근데 어차피 입지는 바로 옆 단지이기 때문에 똑같다고 봐야 돼요.
음.
입지는.
근데 트리마제는 딱 봐도
예.
관리비가 많이 나올 것 같아. <laughs>
<laughs> 그러겠죠, 아무래도. 일단은 여기는 실거래가 오 층은 이십억 오천에 됐어요. 최근에 이십억 오천.
어.
우리께 지금 최저가 십삼억 팔천이니까 그래도 꽤 차이가 나죠.
음.
그 다음에 십칠 층, 좀 높은 층은 이십이억 오천.
오.
이게 실거래가 최근에 된 거예요.
어. 근데 특이하게 여기는 이 층까지가 필로티다.
네.
우리 물건이 바로 위에 있네.
네, 여기 일 호 같은 경우는, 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이, 삼 층이 그대로 있는데, 이 호 라인은 지금 여기 빨래 걸려 있는데, 여기가 저희 해당 물건이거든요.
어. 어.
근데 일 층, 이 층이 없으니까 삼 층 자체가 제일 저층이에요. 그러면은 뭐 아이들 있는 가족도 뭐 이렇게 층간소음으로 민원, 예, 제기하지 않겠죠.
어, 그래. 그거 좋겠다. 막 애들 뛰어도 되고.
높이는 삼 층 높이고 이렇게.
음. 근데 view나 이런 거는, 어,
예, 뷰는, 어, 기대할 수는 없고, 예, 일단 입지 자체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일단 현재 자체도 입지 좋죠.
어, 어, 근데 호재가 또 있어?
네, 이 옆에 트리마제 옆으로 성수 전략 정비구역, 거기가 이제 대단지, 몇천 세대 대단지가 쫙 생겨요.
음.
한강변 쪽으로.
아, 재개발 지역으로. 아, 맞다, 맞아.
네, 재개발 지역으로 거기가 어, 굉장히 큰 단지로 들어갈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은 약간 빌라가 혼재돼 있잖아요.
음.
거기가 다시 부촌 명품 아파트로 또 되는 거예요.
와, 그럼 거기 쭉 올라오면 우리는 상대적으로 <laughs> 안 좋아 보이겠네.
네. 네. 더, 더 초라해 보이지.
<laughs> 더 초라해 보이겠네.
네. 어찌됐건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 이 성수 여기 입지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꾸준히 또 올라갈 거예요.
음. 음.
네. 여기는 이제 추천하는 이제 사람은 좀 가격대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존의 아파트, 서울에, 서울의 아파트 아니면 경기도의 아파트에 살다가 좀 더 좋은 입지로 이사를 가고 싶다.
음.
갈아타는 수요. 그 갈아타는 수요는 제가 봤을 때는 더 좋은 입지로 갈아타려고 하는 거니까 기-, 어느 정도 그래도 자본이 좀 있어야 되겠죠.
아. 어. 어.
그, 예, 컸어.
열심히 몇 년 동안 돈을 모았어. 아이들도 좀 컸어.
그 다음에 지금, 예, 좀 부촌으로 이사 가고 싶어.
어. 아, 좀 더 좋은 데 가볼까? 그, 그, 어.
근데 여기는 웬만한 강남보다 꿀리지가 않아요.
그럼.
예, 강남 뺨치는 동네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아타는 거는 괜찮다.
음. 어. 그럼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보자고.
네. 자,
첫째, 우리 경매파이터 항상 강조하던 부동산은 입지다.
네.
어.
입지단데 여기는 이제 그래도 가격이 저렴한 거 위주로 제가 소개를 많이 해줬는데, 어, 그래도 돈이 어느 정도 있고, 어, 내가 좀 좋은 데로 이사를 가고 싶어 하는 수요, 그런 갈아타기 수요가 적합하다.
음. 음. 음.
일단 여기는 현재 주변에도 직장이 있고, 그 다음에 길만 건너면 또 강남 압구정, 강남이고, 또 한강하고 이런 그 서울숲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는 그런 동네 같습니다.
음.
자, 그렇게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을 우리한테 교육을 받거나 아니면 교육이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있는 컨설팅 번호로 <laughs>
네. 네. 예, 의뢰를 하시면 저희가 직접 이 낙찰도 받아드리고, 아니면 이제 경매 같은 거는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알려서 알려드리니까, 그러면 배워서 직접 뭐 아파트건 뭐 상가건 여러 가지 다 이제 낙찰, 예, 받으시면 됩니다.
본인 취향에 맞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
네.